한 손에 쏙, 전도에 꼭, 영어로 그림전도 데이빗 정입니다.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아담과 하와를 너무 사랑하시고 예? 모든 걸 다 해주실 하나님께서 진짜로 동산에 있는 모든 거 다 먹어도 돼. 단 동산 가운데 있는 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 먹지 마. 거기에 있는 열매 먹으면 너 죽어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까지 했습니다. 근데 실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담이 뭐 혼자만 들었겠어요. 하와에게도 얘기해주고, 야, 하나님이 저거 먹으면 안 된대 뭐 이러면서 얘기해줬겠죠. 근데 그 얘기를 또 직접 듣지 않고 아담에게 전달해서 들었었던 하와의 어떤 상태, 이런 것들을 사탄이가 보고 와서 하와를 꼬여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 데까지 우리 유닛 8에서 오늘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평소와 마찬가지로 지난 유닛 7, 그쵸? 너 먹으면 죽어 까지 했던 부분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면 보시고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 다 나시죠? 손가락 들고 다 같이 예, 나올 거예요. 예, 우리 native 해줄 거기 때문에 들으면서 같이 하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해보고 시작하도록 하죠. 준비 시작!
What did they do wrong? God said to the man, Adam, "You can eat from any tree, but do not eat from the tree of the knowledge of good and evil, or you will die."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다 뭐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 잘 따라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앞서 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사탄이가 나타나서 하와를 유혹하는 장면이 오늘 나오는데 너무나 슬픕니다. 이 장면 유닛 8, 이거 잊을 수가 없어요. 이 부분들은. 자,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One day, Satan, disguised as a snake, tempted the woman, Eve. "If you eat the fruit, you will be like God." Finally, Eve ate the fruit and gave another to Adam, and he ate it too.
아, 여러분, 하와가 꼬임에 넘어가서 지금 하와가 선악과를 따서 먹고요. 하나님처럼 될 거라는 말에 그냥 홀라당 넘어갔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혼자서만 먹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또 아담에게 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담까지 먹는 장면까지 지금 나왔어요 지금. 아, 지금. 자, 요거 한번 오늘 <laughs> 여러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림부터 볼까요? 야, 저 누가, 와, 우리 작가님. <laughs> 야, 이거 사탄 진짜 한 대 때려주고 싶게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예, 사탄이 또 명찰도 있어요, 여러분. 사탄이라고 확실하게 지금 해주고 있는데, 그쵸? 뱀이죠. 뱀의 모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한번 요 그림 여러분 잊을 수가 없어요. 딱 picturing 딱 찍어가지고 한번 생각하시면서 들어볼게요.
One day, Satan, disguised as a snake.
한 번 더 들어볼게요.
One day, Satan, disguised as a snake.
자, 이번에는요, 이 문장이 좀 길기 때문에 좀 쪼개서 한번 들어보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좀 긴 것 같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맨 처음에 뭐라 그랬냐면, 자, one day라고 했습니다.
One day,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one day,
이번엔 다 같이
one day, one day,
one day, one day, 어느 날. 자, 이거 포인트 어떻게 할지 궁금한데요. 한번 보고 따라해 보겠습니다.
one day,
One day, 그냥 바로 태양을 찍고 해를 찍고 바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한 번만 해볼게요.
one day.
One day, 어느 날 잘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어떻게 됐냐면요.
Satan,
사탄이가 나타났어요. 사탄이가. Satan. 자, 듣고 따라합니다.
Satan,
Satan.
Satan,
Satan. Satan도 아마 그냥 바로 표시를 할 것 같은데.
Satan,
Satan. 아, 사탄이 또 명찰에다가 찍어줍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Satan이
Satan.
어떻게 했냐면요.
Disguised as a snake.
Disguised as a snake. Disguise가 뭐냐면은 변장하는 거예요. 딱 변장하고 위장하고 이런 거예요. 가장을 해서, 변장을 해서 뱀으로, as a snake, 뱀으로 변장을 해서 사단이가 나타난 거예요. 그 뒤에 얘기는 뒤에 장면에 나오겠지만 뱀으로 변장을 했어요. 자, 여기까지. Disguised as a snake 한번 해볼게요.
Disguised as a snake.
Disguised as a snake 한 번 더.
Disguised as a snake.
Disguised as a snake 로 변장을 했어요. 그리고 나타난 거죠. 그 옛날에 그 사탄이는요, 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어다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팔다리 다 보이시죠? 예, 저렇게 있었는데 나중에 하나님이 저주하셔가지고 그때 팔다리 없어져서 기어다니는 거지 원래는 있었나 봐요. 자, 요거 포인트 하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 드시고
Disguised as a snake.
Disguised as a snake. 자, snake의 그 뱀의 이렇게 꼬불꼬불한 그 몸통을 이렇게 가리키시면 아마 기억에 잘 나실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Disguised as a snake.
Disguised as a snake. 한 번 더.
Disguised as a snake.
Disguised as a snake. One day 어느 날 찍고 Satan이 Satan 명찰에 찍고 disguised as a snake. 그쵸? 그 뱀으로 변장했어요. 그로 나타나는 거죠? 여기까지 묶어서 한번 해볼게요.
One day, Satan, disguised as a snake.
다 같이 따라합니다. 시작.
One day, Satan, disguised as a snake.
다 같이. One day, Satan disguised as a snake. 한 번 더.
One day, Satan, disguised as a snake,
One day, Satan disguised as a snake. 뱀으로 변장하고 와서 어떻게 한 거예요 도대체? 하와한테 접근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하와는 이제 아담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하면 아담은 직접 하나님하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믿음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경험치나 믿음이 더 강했을 거고요. 사탄이가 교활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와한테 얘기하는 게 낫겠어. 뭐 이런 아주 교활하고 얍삽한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 그랬는지 들어볼게요.
tempted the woman, Eve.
자, 한 번 더.
Tempted the woman, Eve.
자, tempted the woman, Eve. 이브를 유혹한 거예요. 자, 우리가 글씨 보면서 따라해 봅니다.
Tempted the woman, Eve.
Tempted the woman, Eve. The woman, the woman 한 명밖에 없으니까 바로 그 woman 누구예요? Eve를 tempted, 유혹했어요. 자, tempted the woman, Eve. 듣고 따라합니다.
Tempted the woman, Eve.
Tempted the woman, Eve.
Tempted the woman, Eve.
Tempted the woman, Eve. 자, 손가락 들고
Tempted the woman, Eve.
tempted the woman, Eve. 아, 손가락 보시면 아주 사탄이가 있잖아요. 뱀으로 들어가서 손가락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일로 와봐 이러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죠. Tempted the woman, Eve. 한 번 더.
Tempted the woman, Eve.
Tempted the woman, Eve. 자, 요 손가락 하는 부분 딱 가리키시고 Eve를 가리키시고
Tempted the woman, Eve.
Tempted the woman, Eve. Eve를 유혹해서 어떻게 했냐면요.
If you eat the fruit, if you eat the fruit,
자, if you eat the fruit, 네가 그 과일을 먹으면이라고 했는데요. 자, 이번에는 글씨를 보면서
if you eat the fruit,
if you eat the fruit, if 네가 만약에 뭐 한다면 you eat, 네가 먹는다면 뭘요? The fruit, 네가 그 과일을, 선악과를 먹으면 어떻게 어떻게 될 거야 라고 다음 그림에 얘기하겠죠. 아주 교활합니다. 자, if you eat the fruit, eat에 길고 강하고 fruit에서 길고 강하고 나머지는 내려가는 부분이에요. If you eat the fruit 이렇게 되겠죠. 듣고 따라해 볼게요.
if you eat the fruit,
If you eat the fruit,
if you eat the fruit,
if you eat the fruit. 자, 손가락 드시고
if you eat the fruit,
if you eat the fruit. 자, if you eat 이 먹는 데까지는 하와의 입을 가리키시고요. 지금 되게 맛있게 먹고 있네. 지금 저러면 안 되는데. If you eat the fruit는 fruit 가리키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if you eat the fruit,
If you eat the fruit, 네가 그 선악과 먹게 되면
if you eat the fruit,
if you eat the fruit, 먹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you will be like God.
You will be like God.
하하. 자, 문장 보면서
You will be like God.
You will be like God. 네가 하나님처럼 될 거라고 그러고 있어요. You will be. 너는 될 거야. Like 누구누구처럼. God. 하나님처럼 네가 될 거거든. 그래서 못 먹게 하시는 거야. 이러면서 교활하게 하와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거 듣고 따라해 볼게요.
You will be like God.
You will be like God.
You will be like God.
You will be like God. 자, 손가락 드시고
You will be like God.
You will be like God. 그쵸? 네가 하나님처럼 될 거거든. 그래서 그러는 거거든. 이러면서 거짓말로 현혹하고 교활하게 유혹합니다.
You will be like God.
You will be like God. 한 번 더.
You will be like God.
You will be like God 이라고 말했어요. 이렇게 말하니까는 하와 입장에서는 진짠가? 아니야, 안 돼, 안 돼. 뭐 처음엔 약간 이렇겠지만 계속 하니까 여러분 주변에서요 막 우리를 이렇게 계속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으면요, 여러분 한번 의심해 보셔야 돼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사탄이가 지금 그 역할을 뱀을 통해서, 뱀이 막 말을 하면서 손발도 있고 이러면서 하와를 유혹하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면요, 여러분 안타깝습니다.
Finally, Eve ate the fruit.
한 번 더.
Finally, Eve ate the fruit.
자, 쪼개서 한번 볼게요.
Finally.
Finally, 마침내. 결국에는 마침내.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듣고 따라할게요.
Finally.
Finally 한 번 더.
Finally.
Finally 손가락 드시고 Finally 이렇게 연결해주는 부분들은 그냥 바로 틱.
Finally. Finally.
Finally 어떻게 되냐면
Eve ate the fruit.
Eve ate the fruit. Eve가요 ate 먹었습니다. 뭘 먹었어요? The fruit. 선악과를 먹어버리고 말았습니다.
Eve ate the fruit.
Eve ate the fruit.
Eve ate the fruit.
Eve ate the fruit. 손가락 드시고
Eve ate the fruit.
Eve ate the fruit. Eve가 먹는 데까지 두시고 fruit, fruit에 가르치시면 돼요.
Eve ate the fruit.
Eve ate the fruit. 한 번 더.
Eve ate the fruit.
Eve ate the fruit 붙여서
Finally, Eve ate the fruit.
Finally, Eve ate the fruit. 어렵지 않죠?
Finally, Eve ate the fruit
Finally, Eve ate the fruit. 먹어버렸어요. 어떡해요. 그리고 거기서까지만 해야 되는데
and gave another to Adam.
gave another to Adam한테도 줬어요. 아.
And gave another to Adam.
And gave another to Adam.
And gave 줬습니다. Another 또 다른 한 개를 누구한테요? To Adam한테 줬습니다.
And gave another to Adam.
자, 요거 우리 듣고 따라해 볼게요.
And gave another to Adam.
And gave another to Adam한테 줬어요.
And gave another to Adam.
And gave another to Adam 했습니다. 자, 손가락 드시고 그쵸?
And gave another to Adam.
Gave. 여기서 하나 아담한테 주시면 돼요. 쭉 연결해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And gave another to Adam.
And gave another to Adam.
And gave another to Adam.
And gave another to Adam한테 줬어요. 주면은 아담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이거 안 돼. 이거 갖다 놔. 따긴 땄는데 어떡하냐? 큰일 났다. 하나님 앞에 얘기해야 되겠다. 이거 너 왜 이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담이요.
And he ate it too.
이거 자기도 먹었어요. 이거 왜 그런, 아담은 왜 그런 걸까요, 여러분? 아, 참.
And he ate it too.
자, 우리 문장 볼게요.
And he ate it too.
And he ate it too. 아담도 and 그리고 he, 아담도 ate it, 먹었어요. 그것을 역시 먹었습니다.
And he ate it too.
다 같이 and he ate it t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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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he ate it too. 그쵸? Ate it까지는 아담이 하시고 too는 똑같이 먹은 그것이니까 우리 선악과 포인트 해주세요.
And he ate it too.
And he ate it too. 한 번 더.
And he ate it too.
And he ate it too. 아담도 먹어버렸습니다. 까지 오늘 봤습니다. 여러분. 지금 큰일 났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얘기할 때, 복음 전할 때 되게 실수하지 않고 잘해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게 어렵지도 않고 사실. 그래서 요거 처음부터 여기까지 shadowing 좀 해보고 좀 부족하시다 싶으시면 오늘은 좀 여러 번 반복해 주시고 그 다음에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손가락 드시고 처음에는요 텍스트 글씨도 나오고 그리고 native 소리도 나오니까 어렵지 않게 한번 remind 하시면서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One day, Satan, disguised as a snake, tempted the woman, Eve. If you eat the fruit, you will be like God. Finally, Eve ate the fruit and gave another to Adam, and he ate it too.
자, 좀 보고 하니까 다시 생각도 나시고 잘 하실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우리가 그림만 보면서 native가 도와줄 겁니다. 그림만 보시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One day, Satan, disguised as a snake, tempted the woman, Eve. "If you eat the fruit, you will be like God." Finally, Eve ate the fruit and gave another to Adam, and he ate it too.
아, 네. 너무 잘하셨고요. 자, 준비되셨죠? 부족하신 분들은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해 주시고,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자, 손가락을 드시고, 자, 스토리텔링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하듯이, 실전하듯이 해봅니다. 카운트다운 됩니다. 준비, 시작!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한 번만 하면 섭섭하죠. 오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도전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을 드시고 준비, 시작! 여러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이 유닛 8 너무 중요한 부분인데 마음판에 좀 새겨봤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 아, 나 이제 웬만큼 다 한 것 같아. 다시 할 수 있어. 그러고 나서 다시 보면 조금 어설프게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뒤에 있는 숙제도 마저 하시고, 그리고 여러 번 반복해서 확실하게 새기신 후에 우리 다음 시간 시작할 때 점검해 보고 그 다음 얘기들 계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요, 아담까지 지금 먹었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아, 이거 참 궁금합니다. 예, 좀 배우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다 아는 얘기인데 다시 보니까 참 새롭기도 하고, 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해야 되겠다, 순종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셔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그림전도 누가 한다? 내가 한다. 우리가 한다. 다 한다.